칠십삼 년도 구월 달에 돌아가서 현재 사십팔 년 동안 현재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어서 이제 그 좀 대한민국에서 주거 환경이 제일 열악해가지고
부산 남구 용호동의 옛 지명은 분개입니다. 염전이 있는 갯벌이란 뜻으로 조선시대 이름난 소금 생산지였죠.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매립돼 택지로 변화한 이곳은 정책 이주 지역으로 형성돼 사십 년 이상 된 노후주택이 밀집해 있습니다. 이렇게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특별한 만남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좀 늦었습니다. <laughs> 사업 일정 협의도 좀 하고 저희 주민대표회의 기구위원장님께도 좀 설명도 좀 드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주거환경 개선지구로 지정된 용호 육지구는 수십 년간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다 작년 시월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사업 시행자로 참여하게 됐죠.
이천팔 년부터 주민들께서 저희들한테 사업 참여 요청이 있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사업성 부족으로 그간에 이제 저희들도 고심을 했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이르러서야 저희가 결정을 하게 되었고요. 그동안 믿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버스도 여기 들어오는 하루에 들어오는 게 한 오, 육 회밖에 안 됐어요. 아, 사람 살 곳이 못 된다 했는데, 근데 하루하루 살다 보니까 <laughs> 사십팔 년이나 살게 됐어요.
홍도희 위원장은 용호 육지구가 주거환경 개선 사업지로 선정되기 전부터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전에 처음 마주한 용호동의 모습은 그야말로 허허벌판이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연립주택들과 도로가 생겨났지만 충분한 관심이 미치지 못해 활기를 띠기 어려운 공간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네, 빈집들이 워낙 많고 주민 대다수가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실제적으로 예, 거주하기가 너무 불편하죠.
빈집을 한번 구경하실라요, 안에?
마을 곳곳에 방치되어 있는 빈집들, 한때는 삶을 이루는 중요한 공간이었을 텐데요. 이렇게 온기를 잃은 공간들을 악용하는 사례를 막기 위해 홍 위원장은 꾸준하게 마을을 돌며 환경 개선이 시급한 곳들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저, 이 살 수가 없으니까, 저, 새로 얻어가 나갔죠.
혹이라도 빈집에 누가 들어와 가지고 또 산다거나 안 그러면 청소년들이 와가지고 또 어떤 여러 가지 사-, 안전사고 때문에 관리를 미리 다 그 순찰도 해주시고, 이게 저희 공사 측에서 상당히 감사하죠.
홍 위원장 부부는 우연한 계기로 용호동에 터를 잡고 가정까지 꾸리게 됐습니다.
예, 이분도, 예, 흥남 배는 같이 탔어요.
와서 만났지만 함께 타고 갔어요.
여는 아홉 살 때 탔고 나는 열 살 때 탔고. 그래 요 집에서 산 지가 우리가 칠십삼 년 구월 달부터
아니지, 시월 칠일 날 왔어요.
피난민, 육이오 당시 피난민들 수용소가 세 개 있었어요. 일 수용소, 이 수용소, 삼 수용소. 그 우리는 일 수용소 살다가 이제 전국 체전 바람에 철거대가 여기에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공간을 오십 년 가까이 지키고 있는 건 이웃 간의 따뜻한 정을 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가깝게 붙어 살며 나눈 온기는 노후한 환경에서 행복을 찾도록 도와주었는데요.
요 저 지붕이 색깔이 나죠. 저쪽 집 하나, 요쪽 집 하나. 한 가옥에 두 세대 산다 해서 이 호 연립주택.
지붕 색깔로 가구가 분리된 연립주택에는 수십 년간 거주한 주민이 많습니다. 익숙한 얼굴들과 긴 시간을 함께하다 보니 서로의 끼니를 챙기거나 마을 동무가 되어줄 만큼 친근한 분위기가 형성돼 있죠.
그 좋았죠. 그 한 집이나 마찬가지예요. 다 이웃 간에 왕래도 누 집에 숟가락 몇 개인가를 다 알고 절반 정도가 돌아가시고 젊은 사람이 누가 이어 살겠습니까? 안 살죠.
오랜 주민들에게는 익숙해진 공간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노후화된 지역을 방치할 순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마을 전반이 활력을 찾기 위해서는 환경 개선과 다양한 세대의 유입이 불가피했죠. 주거 환경 개선지구로 지정된 후로 사업에 진전이 없어도 홍 위원장을 비롯한 주민들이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문을 두드린 결과 남구청과 엘에이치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사업 시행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곳을 지킨 주민들에게도 충분한 보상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노후 불량 건축물이 과대하게 이제 밀집된 지역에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이고요. 용호 육지구의 경우에는 어, 전면 수용에 의해서 공동주택 건설 방식으로 시행을 합니다. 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특징으로는 국공유지가 무상으로 양여가 돼요. 그러면 토지를 저희가 받아가지고 어, 평가를 해서 기존 원주민들에게 주택 가격에서 차감을 해드립니다.
한층 쾌적한 주거 공간뿐만 아니라 단지를 둘러싸는 정원과 다양한 휴식 공간을 조성해 젊은 세대도 찾고 싶은 마을로 거듭날 수 있도록 환경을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용호동에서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용호 대가족 프로젝트가 그 주인공인데요. 마을 플랫폼을 만드는 것부터 경로당 리모델링, 마을 공원 조성, 집수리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을 주민들이 동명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함께 화단 정비에 나섰는데요.
그냥 호기심에 참여했었는데 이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고 성취감을 느끼게 되니까 굉장히 보람이 있었고 또 환경도 깨끗해지고 하니까 지나다닐 때마다 제 입꼬리가 올라가는 느낌.
쓰레기와 잡초를 제거하고 예쁜 꽃들을 심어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마을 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위치와 모양이 제각각이던 연립주택의 우편함들도 일정한 형태로 교체하기로 했죠.
우리 용호동 사호 연립은 한 복도에 네 가구가 삽니다. 네 가구가 사는데 우편함을 보면은 가지각색으로 흩어져가 있어가지고 참 외관상 보기도 좋지 않고 해서 주민협의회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우리가 이걸 우편함을 새로 전부 설치를 하기로 그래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럿이서 힘을 합친 덕분에 네 개 우편함이 금방 나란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사업은 작년부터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이천십구 년에 선정되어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간 진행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입니다. 사후연립 일원에 어, 집수리 사업을 시행하였고 가로환경 개선 사업과 주민 역량 강화를 위한 각종 아카데미를 진행하여 왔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참여율이 저조하다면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기 어려운데요. 다행히 마을 주민들이 열의를 보인 덕분에 함께 성취감을 나누는 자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제 집이 좀 노후화되고 제 주위의 집 주인은 전부 다 독거노인들이 내가 집이 전부 다 노후화돼가지고 조금만 관심을 갖고 조금만 배우면은 뭐 도배라든지 또 예를 들어서 어, 전기라든지 어, 쉽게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이 기초 과정을 배우다 보니까.
지난 시월부터 시작된 집수리 아카데미 프로그램 역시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가장 기초적인 공구 사용법부터 방충망 교체, 전기공사 등의 교육을 통해 주민들이 갑작스럽게 닥친 문제에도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서툰 손짓이지만 교육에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을 보니 금방 능숙해질 것 같네요.
요 선 들어가는 선이 무슨 선이고 까만색이 무슨 선인지 아시는 분 계세요?
주민 스스로 노후한 주택을 고쳐 마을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도록 함께 성장해 나가는 교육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좀 이제는 이제 젊은이 거리가 좀 됐으면 그런 게 좀 많이 이렇게 아파트를 위주로 해가지고 육지구가 그런 식으로 좀 발, 발달하고 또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마을에는 주민들의 추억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잃지 않기 위한 노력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죠. 주민들의 목소리가 모여 정책 이주 지역이 아닌 오랫동안 살고 싶은 공간으로 기억될 용호동. 마을, 그리고 도시의 미래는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